오늘은 토트넘에서 선수끼리 고함치고 감독은 팬들과 정면 충돌하며 구단 전체가 폭발 직전으로 치닫는 충격적인 상황을 전해드립니다. 풀럼전 이후 토트넘은 말 그대로 팀이 아니라 전장이 됐습니다. 프랭크 감독은 팬들을 향해 믿기 어려운 비난을 퍼붓고 페드로 포로는 경기 직후 동료 베리발에게 고함과 욕설까지 터뜨렸습니다. 영국 매체들은 지금의 토트넘을 두고 내부 붕괴 이미 시작됐다고 단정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아수라장을 지켜보는 영국 팬들과 언론이 똑같이 떠올린 이름이 단 한 명 있습니다. 바로 손흥민입니다. 지난 시즌 연패 속에서도 홈팬의 야유 속에서도 그 누구도 나서지 않던 순간에 손흥민만은 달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국 팬들 사이에선 이런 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어떻게 그 지옥 같은 시간을 버텼던 거지? 그때도 흔들리지 않은 건 손흥민뿐이었다. 토트넘이 흔들릴 때마다 다시 소환되는 이름. 지금 이 붕괴의 한복판에서 손흥민의 존재감이 왜 폭발하고 있는지 이후 내용에서 자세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난 11월 30일 토트넘은 홈에서 풀럼에 1대2로 패배했습니다. 경기 시작 6분 만에 두 골을 허용하는 최악의 출발이었죠. 특히 골키퍼 비카리오의 치명적인 실수가 두 번째 실점으로 이어지면서 홈팬들의 야유가 쏟아졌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경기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벌어진 일들이 진짜 문제였습니다. 경기 종료 직후 루카스 베리발은 팬들을 향해 박수를 보내며 감사의 뜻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패배한 경기였지만 끝까지 응원해준 팬들에게 인사를 해야 한다는 것을 손흥민에게 철저히 배운 베리발입니다. 그런데 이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페드로 포로가 베리발을 향해 고함을 지르기 시작한 겁니다. 영국 매체 스퍼스웹은 포로가 풀럼전 종료 직후 팀 동료 루카스 베리발에게 고함을 지르는 장면이 포착됐다고 전했습니다. 포로는 여러 차례 루카스라고 고함을 치며 그의 행동을 제지하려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팬들에게 인사할 필요가 없다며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빨리 와라는 짜증이었습니다. 중간에서 파페 사르가 고함치는 페로를 말리려 했지만 포로는 곧바로 터널로 향해 라커룸으로 들어갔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포로가 터널로 향하던 중 셔츠까지 벗어 던졌다는 것입니다. 포로가 팬들과 베리발에게 극도의 분노로 격앙돼 있음을 보여주는 행동이었죠. 토트넘 팬들은 즉각 부정적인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영국 인디펜던트는 팬들은 이건 팀의 올바른 모습이 아니다. 팬들에게 박수 보낸 유망주에게 소리를 지르다니 말도 안 된다며 강하게 비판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프랭크 감독의 발언이었습니다. 경기 중 비카리오의 실수로 실점을 허용하자 팬들이 야유를 보냈는데요. 이에 대해 프랭크 감독은 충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비카리오에게 야유를 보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제 기준에서는 절대 용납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진정한 토트넘 팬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선수를 보호하려는 의도는 이해할 수 있지만 팀이 급격한 하락세에 빠진 상황에서 팬들의 분노가 쌓인 시점에 이런 강도 높은 반환을 쏟아낸 것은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발언이었습니다. 영국 풋볼 인사이더는 이제 끝이다. 토트넘 팬들은 풀럼을 상대로 관에 못질을 당한 뒤 프랭크에게 분노했다. 그는 풀럼과 홈 경기에서 끔찍한 경기력으로 토트넘 팬들의 신뢰를 완전히 잃었다고 보도했습니다.
토트넘은 이미 사망한 채로 관에 들어가 있는 팀인데 풀럼이 거기에 완전히 못질을 해버렸다는 충격적인 지적이었습니다. 매체들이 포로와 프랭크 감독을 비판하자 오늘 포로는 개인 SNS를 통해 팬들에게 사과했습니다. 감정적으로 내가 실수했다. 하지만 팬들이 우리 팀 동료에게 무례한 말을 해서 내가 분노를 했다. 하지만 우리는 다시 일어서겠다. 진정한 스퍼스팬 여러분 사랑합니다. 현재 포로의 사과문은 진정성이 없고 도리어 팬들을 또 비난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토트넘의 상황은 정말 심각합니다. 최근 공식전 9경기에서 단 2승만 거두며 프리미어리그 12위까지 추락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홈 성적입니다. 2025년 한 해에만 홈에서 벌써 10번이나 패배했습니다. 토트넘은 12년 만에 홈에서 풀럼에게 패배를 당했습니다. 이런 상황에 영국 매체와 팬들은 손흥민이 있었다면 이러지는 않았을 것이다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두 시즌 동안 손흥민이 주장을 맡았을 때는 팬들과의 이런 충돌은 거의 없었기 때문입니다. 선수들이 항상 프로페셔널하게 행동했으며 경기장 안팎에서 함께 잘 어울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영국 매체와 팬들은 과거 손흥민이 팬들의 비난과 야유에도 고개를 숙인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2025년 1월 토트넘은 에버튼에 2대3으로 패배했습니다. 당시 토트넘은 2009년 1월 이후 처음으로 리그 6경기째 승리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종료 휘슬이 불린 뒤 토트넘 팬들이 자리한 원정석에선 야유가 쏟아졌습니다. 그럼에도 손흥민은 주장답게 팬들에게 다가가 사과하며 격앙된 분위기를 가라앉히려 노력했습니다. 그는 굳은 표정으로 두 손을 모은 채 연신 미안하다는 제스처를 취했습니다. 영국 토크스포츠의 크리스 코울린 기자는 몇몇 토트넘 선수들은 원정석으로 다가가 팬들에게 인사하길 매우 꺼렸다. 손흥민은 매우 화가 났다고 당시 상황을 전했습니다. 손흥민은 이전에도 동료들이 화난 팬들 앞으로 가길 주저하자 호통치며 데려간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건 욕설이었습니다. 손흥민은 다른 선수들이 떠난 뒤에도 끝까지 홀로 남아 사과했지만 토트넘 팬들은 거친 구호를 반복할 뿐이었습니다. 영국 더보이우스퍼는 토트넘 팬들의 좌절감은 경기 종료 후 야유가 가득했을 때 여실히 드러났다. 주장 손흥민이 이끈 토트넘 선수단은 팬들에게 사과했지만 일부 팬들은 욕설을 퍼부었다며 현지 분위기를 언급했습니다. 손흥민의 리더십은 단순히 고개만 숙이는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2024년 11월 토트넘이 승격팀 입스위치에 1대2로 패배했을 때 손흥민은 공개 사과에 나섰습니다. 매우 실망스러운 결과입니다. 더 좋은 경기력을 보여줘야 합니다. 실점하기 전에 우리가 골을 넣을 기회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우린 득점하지 못하고 두 골을 쉽게 내줬습니다. 홈에서 페널티박스를 지키는 게 중요한데 매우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다들 책임을 더 크게 느껴야 합니다. 이런 결과에 대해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손흥민은 팬들의 격려에 박수에도 고개를 숙인 채 경기장을 빠져나갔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손흥민은 단 한 번도 팬을 비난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포스텍 감독도 팬들의 비난에 짜증을 내며 거칠게 덤벼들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단 한 번도 팬을 비난하지 않고 고개를 계속 숙여서 더 열심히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결국 모든 것이 손흥민으로 귀결됩니다. 손흥민이 경기장에서 선수들을 격려하고 통제하고 붙잡아 설득하던 모습이 모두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손흥민의 주장 리더십이 어떻게 가능했는지 큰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2023-24 시즌부터 토트넘의 주장을 맡았습니다. 케인이 떠난 후 토트넘의 하락을 예상했던 모든 매체들의 예상을 깨고 손흥민은 17골 10도움으로 팀 내 득점과 도움 모두 1위를 기록하며 토트넘의 하락을 막아 리그 5위에 안착시킨 1등 공로자였습니다. 2024-25 시즌에는 토트넘의 주장으로서 41년 만에 유럽 대항전 우승이라는 업적을 이루고 영원한 레전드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이제 손흥민은 토트넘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토트넘은 빠르게 무너지고 있습니다. 프랭크 감독은 팬들과 싸우고 선수들은 서로 충돌하고 팬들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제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의 리더십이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토트넘은 회복 불가능한 상황이라는 현실입니다. 지금 토트넘이 겪고 있는 혼란을 보면서 손흥민이 얼마나 대단한 주장이었는지, 얼마나 큰 존재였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 지금도 손흥민이 토트넘에 있었다면 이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